Half these lunatics belong in Arkham.
아, 한 두 판 쉬었으니까 이번에 배트맨 갈게요. 야, 오십칠 점 일 퍼센트야 승률. 아, 너무 많이 떨어졌다. 바로 빼죠? 승률 보고. 승률 육십 퍼센트 찍기가 엄청 힘드네. 육십 퍼센트 찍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아, 팡팡님도 초보예요. 그러니까 다 같이 할 수 있잖아. 근데 팡팡님이랑 뭐 문학소년님이랑 또 다른 분들 뭐 다 같이 해서 그래서 하면 되잖아. 슈퍼맨 좋네. 치고 빠지기가 가능해서 너무 좋네요. 그럼 내, 제 방송은 항상 여러분들이랑 함께 하잖아요. 여러분 삼월 팔일에는 우리 북두와 같이 플스 게임 나오거든요. 플스 게임 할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음, 나 본명 얘기해도 돼요. 상관없어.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얘기해요. 뭐 본, 본명 나 지금 아프리카의 괴도라고 검색만 해도 뜨는데 뭐 어때. 원더우먼 좋아요. 디씨 캐릭터들은 다 좋다고 보시면 돼요. 디씨 캐릭터가 배트맨, 원더우먼, 슈퍼맨, 조커 이런 애들 다 좋다고 보면 되거든요. 아, 손 좀 한번 닦자. 손 너무 끈적거린다.
전선
저는 다 좋다고 보시면 돼요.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디씨 캐릭터들은 다 대부분 좋아요.
전투를 준비하세요.
근데 내가 해보니까 슈퍼맨 진짜 사기네요. 나 방금 전에 슈퍼맨 한 게 슈퍼맨 두 번째 해본 거예요.
Keep to the shadows.
두 번째 해본 건데 슈퍼맨 사기다 사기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근데 진짜 사기네 슈퍼맨. 그만 때려주셔도 돼요. 가세요. 아, 야! 아!
Justice.
아! 경험치, 씨.
괜찮아, 괜찮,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그렇지. 아, 실수할 수도 있지. 일부러 뭐, 일부러 경험치 같이 먹으려고 했겠어. 실수했겠지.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This little
빠른 사렙갱을 못 가겠지만 괜찮아. 그런다고 뭐 아주 망하는 건 아니고. 배트맨이 초반에 못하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망했지만 괜찮아요. 이 막 망한 걸 어쩌겠어. 괜찮아, 괜찮습니다. 제기랄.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사렙이 모자랄 텐데 이게 조금. 아, 이것 봐.
It's over. Try me. I'm watching you.
버터가 위에 있죠? 위에서 사람만 주면
폭발 조심하라고.
이렇게 킬이 깔끔하게 납니다. 뭐하니?
Watch yourself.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꽁kill인데? 던질려나 보다 쟤. 하는 게 딱 보니까 던질려나 봐. 위에 블루 나왔어요. 기다려줬다가 버터 사라지면, 버터 사라지면 올라갑시다.
I guess I'm not in
버터 어느 정도 쳐놨을 때 가서 잡는 게 제일 좋거든요.
Into the shadows.
지금 올라가면 블루를 역시나 먹고 있지요. 무서우니까 도망가고요. 블루 뺏었고요. 일로와, 니들 죽었어. 에헤헤헤 에헤헤. 기가 막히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레드 먹고요. 레드 먹고
Try me.
상대 레드로 달리면 버터가 상대 레드로, 어? 아직 안 갔네.
라인을 정리하라.
상대 레드로 갈 테니까 지금쯤 레드 먹고 있을 거야. 하잇 하잇 반가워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러고 레드 빼먹습니다.
It's over. Keep to the shadows.
일로와. 게임 터졌죠? 게임 터져 물었고요.
Justice.
게임 터져 물었어요. 이거 어떻게 돌릴 거야? 아주 이게 정글이다. 응? 이게 바로 정글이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정글은 이렇게 상대 동선 파악해서 끝도 없이 후벼 파주는 거, 이게 정글이다. 또 위에 있네요.
즉각 즉결.
Keep a lookout. It's over.
죽음의 숨결 슬레이어.
기가 막혔고요.
It's over.
오케이.
Into the shadows.
훌륭 훌륭합니다. 아주 뭐 아무 걱정이 없어요. 라인 밀자. 라인 밀어 밀어.
기지로 돌아가겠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어요.
Try me.
됐어요. 버터 온다.
Time to end this little game.
기다려줬다가
기다려! 곧 도착한다.
버터 옵니다. 기다려줬다가 슈퍼맨이랑 같이 오죠?
Watch yourself. Justice.
훌륭했고요.
기다려! 곧 도착한다.
아, 킬은 못 냈지만 괜찮아. 이 정도면은 딜교환 면에서 훨씬 이득을 받기 때문에 훌륭했어요. 배트맨이라 동료인 줄.
Keep a lookout. Try.
인저스티스, 그게 그거잖아요. 영웅들 다 나오는 거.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또 유튜브 구독자 한 명, 한 분이 생기셨죠? 고맙습니다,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유튜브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꿀잼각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I guess I'm not in Gotham anymore.
그리고 올 때가 됐는데 이상하다. 왜 안 올까?
It's over.
이 녀석들이 말이야. 지금 라인 따로 타는 거거든요, 쟤. 어, 잠깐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하!
즉각 즉결.
Got this.
Bottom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이미 늦었다. 블루 먹고 가더라도 블루 먹고 갑시다. 지금 빨리 가봤자 안 돼요. 천천히 가서
Try me.
성장도 해야 되거든. 킬에 신나서 성장 늦추면 금방 따라잡혀요. 지금 차이 많이 나네.
I'm watching you.
Bottom 도와주러 갑니다.
슬레이어.
Time to end this little game.
다 왔거든. 다른 애들 필요 없어.
킬링 머신.
요런 식으로 끊어야 돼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트리
Triple slay! Triple 내버리고요.
라인을 정리하라.
트리플을 내버리고요. 트리플로 잡으면 골드가 두 배! 골드가 두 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블루 먹어.
Keep a lookout.
어차피 무서워서 못 와요. 지금 골드 차이가 나 오천육백인데 애들 삼천 원대거든요. 제일 잘 큰 애가.
버프는 내가 받겠다.
저쪽 거 먹어, 버프. 이것만 버프냐?
폭발 조심하라고.
yon 잘라주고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일로 와라.
블러드레이.
일로 와라.
네 목숨은 가져가마.
일로 와라.
사망했습니다.
아따 마 그냥 확 마 그냥 녹아 물고요. 아, 시원한 한 판이었습니다, 여러분.
아군 방어탑
아주 제대로 된 유튜브각 나왔다. 영웅 피해량 삼십오 점 이 퍼센트. 별 두 개 한 번에 올라주고요. 뭐야, 왜 안 올랐어? 야, 그 정도 차이면 주지. 아, 아깝다. 엠브이피 받았죠? 십이 점 삼, 팔공칠. 기가 막혔다. 이건 솔직히, 그죠? 기가 막혔지.